네, 아이엠비디엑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줄 소식 들려왔죠? 어떻습니까? 지금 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은 주가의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18% 상승해주고 있는데, 자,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많은 주주님들께서 지금 기대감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 기대감 분명하게 반영되면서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건데 그냥 올라가느냐? 그건 아니죠. 지금 여러분들 오늘만 보더라도 엄청난 변동성 나와주고 있어요. 긴 윗꼬리가 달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해주고 이런 모습들 보여주면서 엄청난 변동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분봉 차트만 봐도 알 수 있죠. 굉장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분봉 차트만 봐도 지금 주가를 어떻게 주도해 가고 있는지, 어떠한 세력이 이걸 주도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제가 명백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러한 것들을 알기 위해서 핵심만 짚어서 굵고 짧게 딱 말씀드릴 거니까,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이 아이엠비디엑스 지금의 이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게 뭐죠? 지금 뉴스를 같이 한번 보실게요. 기사를 한번 보시면 이 아이엠비디엑스 뭐가 나왔습니까? 자, 이 암 환자 맞춤 의료 연다 FDA 승인 났습니다. 이 글로벌 임상 액체생검 신제품 출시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이 암 정밀의료 전문기업 이 IMDX가 액체 생검 기반 유전체 프로파일 검사, 이게 뭐예요? 이 알파리퀴드 100의 분석 유전자를 기존 118개에서 192개로 확장한 이 알파리퀴드 버전 3.0, 이거를 3일 오늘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버전에는 기존에 이제 미국 FDA 승인한 핵심 바이오마커가 모두 반영이 됐고, 이 전립선암과 폐암, 췌장암 등 이 주요 고형암 치료 결정에 필수적인 최신 항암 신약, 이 관련 유전자들이 추가됐다라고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소식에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죠. 이 아이엠비디엑스 굉장히 엄청나게 매출액도 역대급으로 올렸었죠. 이 캔서파인드 등 이 신제품 상용화로 올해 최대 매출이라고 나왔었습니다. 자, 보시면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이 NGS 기반 액체 생검 플랫폼 전문기업인 이 IMDX가 지난 2분기에 매출액이 27% 증가하고 영업손실 27% 감소하는 등 실적이 개선됐다. 이 증권가에서는 IMDX가 혈액진단 신제품 이 캔서파인드, 캔서디텍트, 이 본격적인 상용화 및 이거 일본의 해외 사업 확대로 올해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 나와주고 있다. 이러한 기대감으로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엄청난 상승 보여주고 있어요. 자, 증권사 순위로만 봐도 너무나도 명백하게 보이시죠? 자, 이 증권사 순위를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JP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외인들이 갑자기 붙어주고 있습니다. 이 외인들도 지금 기대감에 차서 이 종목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분봉 차트 상으로만 봐도 아실 수 있죠. 엄청난 변동성 나와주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 왜 만들어주고 있느냐? 이 외인들의 수법이죠. 재차 눌러줬다가 상승시켰다가 눌러줬다가 상승시켰다 하면서 지금 이 외인들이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 여러분들 이 매집을 외인들이 시작했으니까 절대 털려나가시면 안 되고 이 외인들과 같이 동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분명하게 지금 이상으로 엄청난 급등 나와줄 건데 어떻게 나와주느냐? 눌러준 후에 올려줬다가 눌러준 후에 올려줬다가 이런 식으로 급등을 시작할 건데 우리는 이 저점과 고점 완벽하게 공략하면서 여러분들 털려나가지 마시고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지금의 이 기회의 구간 무조건 잡고 가셔야 됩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FDA 승인 이미 다 났어요. 여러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 들어서고 있습니다. 엄청난 역대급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러한 구간에 들어섰으니까 여러분 무조건 이 기회 잡아가셔야 돼요. 개인이 혼자 하시면 이거 무조건 털려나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수급들 붙어주고 있는데 이 개인을 털어주기 위해서라도 한 번씩 이렇게 하락 구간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돼요. 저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투자자별 동향만 봐도 어떻죠? 지금 어떻습니까? 이 외인들이 갑자기 붙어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인데 반대로 우리 개인들 어떻습니까? 한 번씩 던져주는 거에 계속해서 털려나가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외인들의 먹이가 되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분명하게 지금 FDA 승인부터 해서 매출까지 뭐 또 다른 소식들도 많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호재가 붙어주고 있습니다. 급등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이 18%의 급등 이거 별거 아닙니다. 더 나와줄 거예요. 이러한 구간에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주기 위해서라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눌러줬다 올라갈 건데 우리 여기서 털려주시면 안 됩니다. 혼자 하시면 이 구간 털릴 수밖에 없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 구간 매수 타점 얼마원, 매도 타점 얼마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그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 개인 번호 한 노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로 IMD의 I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적인 전략적인 대응들 제가 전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지금 엄청난 변동성 나와주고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영상으로 하면은 이 기회에 놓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영상 만들고 제작해서 업로드 하는데 2시간에서 3시간씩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하면은 이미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 구독자 방에 들어오셔서 이런 타점들 받아가시면 된다. 절대로 혼자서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이 혼자서 하시면 이런 구간에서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매도할 수밖에 없고 이런 역대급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기회들 전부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하게 단기적으로는 수익 극대화시키고 중기적으로는 여러분들 계좌 복구 되실 거면서 더 나아가서 장기적으로 계좌 사이즈 rebalance 시킬 수 있는 그런 흐름 지금 왔어요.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아이엠디엑스 어디까지 올라가서 우리들의 계좌를 극대화시킬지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분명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이런 타점들 얼마원 얼마원 영상 공개 불가능하고 말씀드렸어요. 문자 보내주세요. 010-5487-149 이 번호로 문자로 I 보내주시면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적인 전략적인 대응들 제가 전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전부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제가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주시고 이 번호 010-5487-149 문자로 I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타점들, 실시간적인 전략적인 대응들 뿐만 아니라 이 매도 후에 나오는 현금성 자산 있으실 거잖아요. 이 현금성 자산을 재투자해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종목 추천까지 제가 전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오셔서 제가 차려드리는 밥상에 숟가락만 얹어서 떠먹기만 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이런 정확한 타점 잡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 상단의 번호 010-5487-149 이 번호로 문자로 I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셔서 이러한 정확한 대응들, 타점들 전부 받아가시고 또 궁금한 사항들 있으실 수 있잖아요. 뭐 분석법이라거나 뭐 또 다른 종목들까지 이 다른 종목들 추천드리고 이 타점까지 전부 제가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구독자방에서 제가 일일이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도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입장하고 계셔요. 여러분들 오셔서 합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시고 계신데 제가 그래서 문자 링크를 보내드리는데 이 구독자방 링크를 보내드리는데 2에서 3일씩 걸릴 수도 있어요. 이 급하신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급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 클릭하시면 설문 링크가 있어요. 이 설문 링크를 보시면 뭐 종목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단가, 평단가 적어 주셔서 보내주시면 이건 어디로 온다? 이메일로 옵니다. 이메일로 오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적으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문자는 너무 많이 와서 2, 3일 걸릴 수도 있지만 급하신 분들은 이 더보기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대응 잘하셔서 꼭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라는 게 아닌 돈이 일을 해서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경제적 자유 제가 이루어 드릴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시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선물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010-5487-49 이 번호로 문자로 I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 이 영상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10%, 뭐 20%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500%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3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1번 구간, 이 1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2번 구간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3번과 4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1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2번 구간에서 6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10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한 번씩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이 길면 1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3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3번 자리가 나올 때 뭐 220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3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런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MACD, RSI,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단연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500% 가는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500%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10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500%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낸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010-5458-7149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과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이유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010-5458-7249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